새벽을 도우시는 주 여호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와 찬송하며 기도하며 주께 우리의 온 사시 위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이런 복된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께 돌리옵나이다. 도촌의 재난과 지진, 전쟁이 있습니다. 그리고 굶주림이 있고 많은 억압과 고통이 있건만 우리에게 이 같은 자유를 허락하고 오늘도 건강한 몸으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셨으며, 또 병마가 많고 사건이 많고 많은 근심과 걱정이 우리를 누르고 있지만은 모든 것을 다 이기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찬송할 수 있게 하신 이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 주께서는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 우리는 은혜를 깨닫지 못할 때가 많고, 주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시고 빛과 소금이 되고 증인이 되기를 원하고 계시지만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은 저희들입니다. 너무나 실수가 많고 너무나 나약한 때가 많고 좌절된 때가 많은 불신앙적인 사람들이지만은 꾸짖지 아니하시고 물리치지도 아니하시고 오늘도 다시 주님께서 불러주시며 은혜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저희들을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원컨대 우리가 이 험악한 세상을 찬송하며 살게 하고 기도하며 살게 하시고, 그리고 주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 제단을 지켜갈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모든 것을 중단하는 일이 있어도 기도를 중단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새벽 한시만은 하나님 앞에 십일조로 우선 꼭 드리시면서 그렇게 남은 해를 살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우리가 건강해서 주님 앞에 나가는 새벽마다 일어나 주님 앞에 나옴으로 해서 건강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주와 동행하며 주의 말씀에 응답하는 아름답고 귀한 생으로 남은 생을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하나님의 말씀이 권세 있게 능력 있게 전해지게 하옵소서. 땅끝까지 들려지게 하시고 이 말씀에 권세가 있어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주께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게 큰 은사를 더해 주시옵소서. 고난당하는 자에게 위로가 되고 순교하는 자에게 용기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많은 문제에 시달리는 분들에게 문제의 해결을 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소서. 저희 교회가 교회된 귀한 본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끝까지 은총을 더해 주시며 에게 맡기신 많은 기관이나 많은 일들을 능히 주 안에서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늘 기쁨으로 봉사하고 주님만을 영화롭게 하는 그 기쁨 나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이 나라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복되게 하시고 주의 은혜와 안에 충만한 그런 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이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따라 행하게 하시며 백성이 서로 이해하고 서로 양보하고 또 그리고 섬기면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폭력이나 또 파업이나 또 이 데모 같은 이런 일들이 우리 앞에 더 이상 있어지지 않게 하시고 화해하며 서로 사랑하며 서로 존 아름다운 그런 질서를 찾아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바라옵는 것은 정직하고 부지런한 백성 되게 하시고 그리고 베푸는 백성이 되고 서로 존경하는 신뢰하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저 북녘 땅에 은혜를 주시사 어서속히 가난과 굶주림에서 건져주시고 또한 우리들이 그들의 그 귀한 어린이들을 돌보고자 합니다. 저들을 먹일 수 있고 넉넉하게 먹일 수 있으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큰 은사를 더해 주시고 모든 길 순탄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다하게 하소서. 언제나 고난당하는 자와 함께 고난당하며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는 일에 조금도 인색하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왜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이 추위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특별히 공부하는 자녀들 하나하나 보시사 믿음 위에 굳게 서고 그들의 장래가 주의 손에 붙들리어 소중하게 쓰여지는 일꾼들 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병중에 있는 도 많고 슬픔을 당한 가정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하나에게 꼭 위로하시며 큰 은사를 더하시고 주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이 하루의 생활을 주께 맡깁니다. 주만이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는 빛과 소금이 되기도 하고 증인이 되기도 하며 주의 은혜를 간증할 수 있는 아름답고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 에스겔 38장 보겠습니다. 에스겔 38장입니다. 에스겔 38장, 또 눈이 좀 길어집니다만은 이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38 1절로 23절 끝절까지 보게 됩니다. 에스겔 38장입니다. 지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마곡과 땅에 곡괴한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에게 얼굴을 향하고 그들을 쳐서 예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로스와 메섹과 두발과 왕 고았고 그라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구리를 깨 너와 말과 기와 온 군대를 그들에게 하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그들과 함께 한 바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와 붓과 고멜과 그 모든 떼와 극한 북한과 두발왕족과 그 모든 떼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스스로 예비하되 너와 네 모든 모인들에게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들에게 대장이 될지어다. 여러 날 후에 만년에 네가 명을 받고 그 땅에 오래 황무하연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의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열국에 붙어 모여 그 이방에서부터 나와서 다 평안히 거하는 중이라. 네가 돌아오지 때와 그 모든 함께 많은 백성의 광풍같이 이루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이 악한 꾀를 내 말하기 내 백성을 평원의 고을로 올라가리라. 성벽도 없고 문장도 없고 빗장도 없이 염려 없이 다 평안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물로 그들을 박탈하며 노력하리라 하고 내 손을 들어 그 황무케 하였다. 지금은 그를 거처하는 땅과 열국과 모의 짐승과 재먹고 세상 중앙에 거하는 백성을 치고자 할 때에 스바의 근한과 다시스의 상고 그 부한 자들이 네게로 이르기를 네가 탈취하러 왔느냐? 네가 내 무리를 모아 내려야 하느냐? 은과 금을 빼앗으며 짐승과 재물을 취하고 물건을 크게 약탈하여 가고자 하느냐 하리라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예언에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 이스라엘이 평안히 거하는 날에 네가 어찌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그 고토를 극한 북방에서 말한 많은 백성을 말들고 탄 그 떼어 능한 군대와 너와 함께하되 구름이 땅에 덮음이 같이 내 백성의 이스라엘을 덮으러 오리라. 곡과 너를 끌어다가 내 백성을 하리니 이는 내가 나로 이방 사람에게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로 다 그들을 알게 하리라 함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옛적에 내 종 이스라엘 자들을 빙자하여 말한 바와 사람이 네가 있느냐? 네가 그들이 그때에 여러 해 동안 예언하기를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너를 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곡이 이스라엘의 땅에 치러 오면 내 노가 그들의 얼굴을 나타내리라. 내가 투구와 맹렬한 노를 말미암아 그날에 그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서 바다 고기를 공중의 새를 들어 짐승의 땅과 그의 모든 벌레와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 내 앞에서 떠날 때 모든 산과 무너질 덜기 무너질 그 모든 성벽이 땅에 무너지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모든 산중에 이를 칠 자가 부린 각 사람의 그 형제를 칠 것이고 내가 또 온역과 피로 그들을 국문하여 쏟아진 폭우와 큰 박방으로 유황으로 그들을 모든 떼와 그 함께하는 백성을 비를 내리듯 하리라. 이같이 하며 여러 날이 그라에서 내 존재가 예루살렘 나로 알게 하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과 다음 장에 있는 말씀은 아주 조금 해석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에 곡과 로스와 메섹과 두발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이 곡이라는 말 또 로스라고 하는 말은 이것이 지금 생각할 때에는 어느 나라를 지칭하는 것인지 그 지명을 잘 알 수가 없어서 그것을 추상적 의미로 해석하기도 하고 구체적 의미로 해석하려고 그런 해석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타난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여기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항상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선린 관계를 가지지 못하고 늘 적대 관계를 가지려고 하는 그런 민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데 이스라엘과 유다, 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에 대하여 언제나 선린적으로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는 하나님께서 보셨습니다. 설사 그들이 우상을 섬기기도 하고 잘못하는 일이 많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에 대하여 잘하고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가지는 그런 백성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리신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문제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그들은 득세한 것처럼 생각을 하고 그걸 아주 호기회롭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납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의 백성을 그 죄로 말미암아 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을 다른 사람이 괴롭힐 때는 하나님께서 그를 용납하십니다. 이 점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십니다. 필요에 따라서 치기도 하고 징계도 하고 혹은 포로되기도 하고 하는 이런 일들을 하시지만은 그 어느 누군가 다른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을 멸시할 때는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대항하여 대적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모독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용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두 번 계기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될 때, 바벨론 포로될 때에 그때에 그야말로 무방비입니다. 한 번 와서 바벨론 나라가 와서 전부 진멸을 하고 성을 다 때려 부시고 성전을 불사르고 성전 기명을 다 옮기고 또 젊은들 쓸만한 사람들은 전부 다 포로로 해갔단 말이에요. 수만 명을. 이걸 포로로 해 바벨론으로 옮겨놓았어요. 그리고 나서 70년을 지냅니다. 이 70년 동안은 이 예루살렘 이 근방은 완전히 무방비 상태입니다. 성벽도 없지요. 성전도 없지요. 또 아주 지도자도 없지요. 또 몇 사람이 있어서 좀 이제 질서를 지켜보려고 하지만은 그것도 서로들 간에 또 분쟁도 있었지요. 우리가 이미 공부했습니다만은 이런 문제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계기로 해서 유대 이스라엘 나라로 쳐들어온단 말이에요. 와서 자기 땅을 삼으려고 하거든요. 바로 이것을 하나님께서 용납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 백성은 치겠지만 너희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는 것은 내가 용납지 않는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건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됩니다. 시모와 같은 거 아니 여러분 가정에서도 그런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내 자식을 잘못할 때 그걸 내가 징계합니다. 꾸중하기도 하고 징계하지만은 다른 사람이 내 자식에 대해서 뭘 어쩌고 어쩌고 또 이렇게 좋지 않은 말을 하면은 그건 아주 기분 나쁜 일이에요. 그건 참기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건 또 좀 더 축소해 말하면 부부간에도 그래요. 아버지가 아들이 잘못할 때 이걸 혹은 나무라든가 때리면 그 어머니가 기분 나빠가지고 또 편들어요. 또 나는 내 자식을 내가 징계할 수 있어도 내 아내가 내 자식에게 뭐 어떠고 어떠고 나쁜 얘기하면은 나는 아주 듣기 싫단 말이에요. 이걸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속성이 그러하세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치십니다. 그러나 이방 사람들이 그것을 계기로 해서 그대로 그 약점을 노리고 쳐들어오는 것 하나님 보아하시지 않아요. 그걸 알아야 되겠고요. 두 번째 계기가 뭐냐 하면은 이스라엘 나라가 바벨론에서 포로되었다가 그 다음에 돌아올 때 뒤에는 파사왕이 있습니다. 파사왕 고레스가 이렇게 포로된 사람들을 다 놓아줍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하게 합니다. 이런 특권을 주었어요. 그래서 돌아옵니다. 돌아오기는 왔지만은 그 무슨 힘이 있나요? 군사가 있습니까? 그렇게 넉넉한 서가 있습니까? 왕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와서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지으려고 그러고 성곽을 다시 쌓으려고 할 때 그야말로 적이 볼 때는, 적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볼 때는 무방비 상태예요. 그거를 괴롭힌 사람들이 많아요. 이제 다시 뒤에 우리가 공부하게 되겠습니다만은 그 이스라엘을 회복하려고 애쓰는 그 무리들의 그 수고를 옆에서 보면서 가소롭게 여기고 바로 그 시간에 쳐들어온 사람들이 있어요. 아직도 왕이 없어요. 아직도 성벽도 세우지 못했어요. 이스라엘을 재건하려고 애쓰는 바로 그 기간을 이용해 쳐들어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성벽도 없고 왕도 없다. 그러니까 쳐들어가자. 이것까지 쳐들어가는 건 그야말로 식은 밥 먹는 거예요. 쉽단 말이에요. 이래서 너희들이 쳐들어올 것이다. 그러나 이렇게 하는 일, 이런 일 하는 것을 하나님이 용납지 않는다 하는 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열국에서 모이면서 말합니다. 다 평안히 거하는 중이다. 자, 이제 네가 올라 너와 네 모든 떼와 모든 함께 온 백성이 광풍같이 이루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이 무방비 상태에 있는 사람들, 이거를 쳐들어가자 하고 쳐들어온다는 것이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겠다 하는 말씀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 일을 하나님이 하신 걸 잊지 말아야 되죠. 이 역사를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는 건데 그 뒤에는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이걸 사람이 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정치적인 사건, 경제적인 사건이 물리적인 사건으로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 있는 건데 그걸 사람의 일로 생각을 하고 뛰어들었다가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용납지 않습니다. 성은 무너졌지만 하나님입니다. 지금 징계를 받고 있습니다.
많은 어려움을 겪고 심판을 받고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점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주변에 있는 나라들, 이 여러 나라들이, 작은 나라들이 그걸 모르고 지금 이스라엘 나라의 성벽이 무너졌다, 왕이 없다, 저들이 포로되어 갔다, 남은 사람들 얼마들 모여 사는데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좋은 기회다 하고 쳐들어가겠다. 그것은 용납지 않는다는 것이옵시다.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주의 사람으로서의 이름을 꼭 지켜야 되고, 역사 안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음성을 들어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첫째, 역사의 음성을 줄 알아야 합니다. 역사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역사 속에 흘러가는 사건 속에서 그 어떤 방향으로 이 세계가 가고 있는가, 그걸 알아야 해요. 두 번째는 양심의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이것이 합당한 일인가? 지금 뭐 벌고 못 벌고 잘 되고 못 되고 성공하고 실패하고 이것만 생각해서는 안 돼요. 내가 얼마나 양심적으로 하고 있는가. 내 마음 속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때라도, 어떤 굉장한 성공에도 혹은 어떤 때는 굉장한 실패에도 항상 양심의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라는 걸 알아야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징계하고 있어요. 거기에 뛰어들어서는 안 돼요. 뛰어들어서 이득을 보겠다고 하는 생각은 아주 잘못된 생각이에요. 저 성벽이 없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회복해 하시는 은사를 바로 그때예요. 여기에 내가 뛰어들어서 전쟁을 하겠다고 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생각이죠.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줄 아는 시각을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도 말이에요. 예. 잘 되든 안 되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돼요. 또 우리가 개인적으로 말하더라도 그래요. 어떤 경우를 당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고요. 또 나아가서는 다른 사람을 볼 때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혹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하더라도 그를 우리가 심판하든가 멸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언이나 편이나 이런 데 보면 계속 여러 번 나오지 않습니까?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라 그랬고요. 동시에 악인이 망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라 그랬어요. 악인이 망하는, 자기 죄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악인이 망하는 걸 보고 내가 기뻐하는 것, 그것도 잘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치고 계시는 것이지 나와 관계가 없거든요. 네, 악한 사람 잘못되는 것 절대로 내가 마음속에서 기뻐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악한 사람이 심판받는 그것을 내 성공의 계기로 삼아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역사의 소리를 듣고 양심의 소리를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나 자신이 얼마나 진실한가 이걸 생각을 해야죠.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운 일을 당한다고 해서, 포로되어 간다고 해서 그 약점을 계기로 해서 내가 쳐들어오려고 하든가, 지금 하나님께서 회복해 하시는 날 아무것도 보이는 건 없어요. 물질적으로나 정치적으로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보입니다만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셔서 회복해 하시는 시간이에요. 그 눈에는 보이지 않지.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시간에 지금 여기에 정치적으로 약하다고 해서 이걸 쳐들어오겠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두겠습니까? 다 하나님께서 심판한 말이에요. 그 점을 꼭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복을 받는지 혹은 심판을 받는지 너무 그렇게 신경 쓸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정직한지 그걸 생각해야 됩니다. 사실은 여러분, 뭐 가까운 친구 간에 혹은 친지 간에 혹은 부부 간에까지도 부부 사이도 그건 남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지. 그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건 그의 문제예요. 그건 내 문제가 아닙니다. 그걸 언제나 생각해야 합니다. 자식의 문제든 그 누구의 문제든 대개 보면은 자기 문제를 생각하지 않고 남의 문제에 너무 신경을 많이 써요. 그래서 이런 말도 하고 문제가 복잡해지는데요. 그런 생각을 다 버리고 단순하게 남이 어떻게 되든 말든 복을 받든 저주를 받든 그것 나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이요. 그리고 나는 나로서의 진실만 찾아나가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찾아야 할 것인지. 오늘 본문에 주시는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는 하나님과의 이스라엘의 관계예요.
이 문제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병을 쓸 필요가 없었어요. 근데 그들이 이것을 잘못 처리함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징계하시고 그들을 다 벌하시겠다는 그런 약속이 있습니다. 이런 예언의 말씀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쳐서 예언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무방비 상태에 있는 것 같으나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지키시는 시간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거로 하나님의 손길을 볼 줄 알아야지요. 지금은 왕이 없어요. 성벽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때예요. 그러면 누가 막겠습니까? 누가 감히 그를 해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스스로도 생각하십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누가 나를 방해하겠습니까? 그걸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베푸시는 때, 하나님이 내게 복 주시는 시간에 누가 내 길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걸 꼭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환경에서 사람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복된 자가 먼저 있어요. 복된 사람이 있을 환경은 복된 환경으로 바뀌는 것이에요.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언제나 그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의 것이요. 가난한 자 복이 있어요. 그 사람이 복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주변 모든 일은 복된 일로 바꾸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백성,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이옵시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